명강이의 진로 탐색.
교수님, 셀프 간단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에서 원래 제가 경영정보 전공 교수인데요. 그래서 경영정보라는 것은 어, 경영학에서 그 정보기술과 경영이 결합되었을 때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티적인 분야와 경영적인 분야를 동시에 고려할 수 있는 부분을 가르치는 건데요. 그래서 그 안에서 저는 특히 전자상거래를 주 연구를 하고 있고, 부전공으로 어, 창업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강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가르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은 어떤 계기로 이 분야를 전공하게 되셨나요?
너무나 정해진 삶을 살고 누구나 살 수 있는 삶을 살고 싶진 않았고, 그래서 좀 더 창의적으로 살 수 있는 삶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 경영학 그리고 기업가가 되는 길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결정하게 되셨나요?
네, 아마 지금과 같이 제가 이렇게 창업 환경이 좋은 상황이라면 저도 아마 창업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제 아들한테도 창업을 권하고 있는데요. 참 좋은 자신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졸업할 당시에는 그런 환경이 이렇게 무르익지 않은 상태였고, 근데 다른 기업과 어, 이렇게 관공서를 들어가는 이러한 또는 뭐 사법조직에 들어가는 것 같이 하는 것은 내 색깔을 내지 못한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내 색깔을 내고 내 의견을 낼 수 있는 직업이 무엇인가를 하다가 선택한 것이 교수라는 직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과가 경영학이라고 합니다. 혹시 그 이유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경영 자체로 할 수 있는 서비스라는 사업이 있고, 많은 공학에 나오는 여러 분야의 산업들이 있는데 이 산업과 결국 경영이 결합이 되는 것이 기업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경영학이라는 것에 대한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죠. 네.
혹시 특별히 기억에 남는 학생 또는 연구원이 있으신가요?
제가 언제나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한다면 그 분야의 최고가 될 수도 없을 것이고 평생 즐겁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라. 근데 그게 나는 아이티였다라고 했더니 한 학생이 찾아와서 자기도 그런 것 같다고, 자기도 이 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라고 얘기를 해줬었어요. 그래서 아, 제가 그래도 하는 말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좋은 방향을 잡는데 도움이 되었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경영학과에 가고 싶은 학생들은 어떤 역량 혹은 마음가짐을 키워야 할까요?
경영자라면 의사결정에서 데이터를 분석을 잘하는 기술, 자료를 모으는 기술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피력하기 위해서 사실은 표현하는 기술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마음속의 근간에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flexibility가 마음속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경영학과 동기들을 보면 경제학이나 법학을 한 친구들보다 훨씬 더 flexible합니다. 마음가짐이. 근데 그것을 그 전부터 가지고 있다면 훨씬 더 경영학에 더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경영학과는 배우는 것이 포괄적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학문적으로 경영학에 장단점이 있을까요?
기업을 위해서 사회과학의 모든 분야를 활용하는 학문이거든요. 이 학문이. 그러다 보니까 심리학, 경제학, 사회학 많은 분야들이 다 동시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약간 백과사전처럼 배우기 때문에 이제 넓은데 박하다, 얕다라는 비판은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젊은 시절에 그러한 넓은 것을 받아들여서 그 중에서 내가 어느 분야의 사람이 될 것인가를 결정하고, 그리고 전체를 아우르는 이해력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를 좁힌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그런 면에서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경영학과 전공에는 발표 수업과 조별 과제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입시 때부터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나중에 대학교 생활을 할 때 도움이 될까요?
제가 알기로는 어, 수행평가나 이런 걸 통해서 경영자들이 하는 활동과 똑같습니다. 자료를 조사하고 그것을 발표해서 자신의 상급자에게 소위 말해 설득을 받아내는, 그 선택을 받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 내가 앞으로 이것을 활용하는 경영자가 되려면 이것을 잘 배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한다면 미래에서 그것을 기억하는 게 틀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수행평가를 열심히 하시면서 그 프로세스를 생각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는 입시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편하게 해주세요.
스티브 잡스는 세상을 바꾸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세상의 새로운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을 했는데요. 그런 큰 이상을 갖고 준비를 하신다면 보다 큰 그림이 될 것이고, 그러면 머니와 지위는 팔로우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기업가가 가장 value가 있는 이유가 다른 사람에게 잡을 주기 때문에 생각하거든요. 남을 행복하게 해주면 더 행복할 것이고, 더 크게 존경받을 것이고, 더 크게 성공하실 겁니다. 그런 이상을 가지고 내가 그런 기업을 만들고 세상에 스티브 잡스처럼 새로운 경험을 주는 기업가가 되겠다는 생각을 해주신다면 정말 훌륭한 기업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합니다. 예. 유튜브 서가명강 알람과 구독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